그러면서 예수님 보세요. 나와 함께 기도하자. 너희들 기도해라고 하는 게 아니라 나와 함께 기도하자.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기도합니다. 이게 전도자의 모습이고 앞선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보면은 항상 자기들은 안 하고 상대만 자꾸 시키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예수께서 그들의 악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라고 하는 말씀도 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성령의 인도함을 받게 되는데, 그러면 어둠에서 자유를 얻게 돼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이런 말을 하죠. 이사야 일 장 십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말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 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아멘. 오라 하는 거죠. 오라, 변론하자. 부모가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자녀를 향하여 일로 와 그러잖아요. 부모에게 오면 부모의 보호받지 않습니까? 여러분 열심히 모이기를 힘씁시다. 할렐루야. 그 밖에 나가서도 많은 사람을 사월달, 오월달 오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자신을 부인하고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는 기도였다. 기도 결론이죠. 다시 두 번째 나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원하나이다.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또 성경에 보면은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라고 하는 말씀도 있죠. 하나님의 뜻이 땅에 이루어지는 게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은 믿는 사람들이 다 고난의 증인이 돼서 많은 사람이 구원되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리고 성경에 그런 말이 또 있죠. 예수님을 향한 아버지의 뜻은 현재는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니라. 이런 말. 그러니까 예수님이 져야 될 것은 예수님이 아셨는데 성경에 보면은 그러잖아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이요, 왜 나를 버리십니까? 십자가 고통이 그 정도거든요.
그렇지만 그 길은 부활로 가는 길이기 때문에 아버지 뜻에 순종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이제 다음 주간이 이제 고난 주간이고 성찬식도 하고 부활절에 저쪽에 문화회관에 가가지고 찬양을 할 때 우리 교회에서 연합성가대가 한 사백 명 가서 열심히 찬양하고 봄에 꽃이 피듯 우리 신앙을 꽃피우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니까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한 후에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여러분, 봉사하는 것도 때가 있고 기도하는 것도 때가 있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지금 해야 될 일이 뭔가, 때가 뭔가. 우리 학생들은 공부할 때죠. 또 나이 많은 우리 사람들은 뭡니까? 얘는 정리하면서 이렇게 바라보는 거죠. 뭐 백 세 시대 맞이했지만 하니까 과연 백 세를 어떻게 살까? 그동안 어떻게 할까? 선수 생활이 끝났으면 다음에는 그 현장을 떠날 거 아니잖아요. 감독으로, 코치로 이렇게 쭉 가는 거죠. 예수님도 그래요. 기도하라. 끝까지 하는 게 자고 쉬라. 그리고 예수님은 그 부족한 기도 못하고 조는 그들을 향해서도 뭐라 그럽니까? 일어나자. 일어나. 함께 가자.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가룟 유다가 지금 오고 있어요. 부족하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을 한번 선택했으면 끝까지 사랑하는 거죠. 배신해서 간, 겁이 나서 도망간 사람들에게 부활하신 주님이 찾아갈 정도로 예수님의 모습은 그런 거예요. 주님은 졸면서 기도하지 못한 제자와 제자가 있어도 모두 함께 가자고 했습니다. 한번 따라 함께 갑시다. 함께 갑시다. 그럼요. 엄마 아버지가 아이들 보고 조금 부족해, 그래 함께 가자. 이사 갈 때도 그러자. 함께 가자. 너희 내 말 안 들었으니까 여기 있어, 그게 아니라 함께 가자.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봉사 못해도, 그 역할 못해도 구역에서 필요 없다고 그러지만 함께 가자.
다 함께 가요. 함께 가자고 하는 의미 속에 있잖아요. 야, 십자가 지는 데 가자. 잡히러 가자. 신문하는 사람이 있는 곳으로 가자. 신령한 가족이 우리 함께 가자. 오늘 예수님께 말씀이 함께 가자. 일어나 함께 가자. 여러분이 깨어 있으면서 일어나 함께 가고 세상을 이기는 복 있는 사람 되고 이번 고난주간 잘 견디고 부활의 영광 함께 참여하고 오늘 이 시간 이후에 가족들이 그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가지고 사랑으로 하나 되는 그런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오른손을 자기 가슴에 한번 얹어보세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한 말씀을 기억합니다. 늘 우리 마음에 믿음으로 살고 믿음으로 마음의 갑옷을 삼아서 어떤 환경과 어떤 말과 어떤 공격을 받아도 마음의 상처가 되지 않도록 믿음으로 말씀으로 마음의 갑옷을 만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속에 상처받고 힘들고 병든 마음이 있다면, 육체가 또 있다면 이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정결한 피로 깨끗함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병마가 물러가고 건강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염려 걱정이 물러가고 다 기쁨과 소망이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병마가 물러가고 걱정이 물러가고 대적이 물러가고 성령 충만이 내 사람이 되어서 영육간에 강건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 기도드립니다. 아멘.